안녕하세요. 물개 김수원입니다. 현재 시각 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삼 일 오후 네 시 사십이 분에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 한 주는, 어, 많이 안 좋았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먼저 보시면은, 음, 예, 이렇게 보시면 위가 코스피, 아래가 코스닥인데요. 딱 봐도 알다시피 이제 지난주 내내 안 좋았고, 일단 주봉에서 보면은 여기까지 봤을 때는 코스피, 코스닥 아직 살아있다 생각했는데 이 양봉들을 다 깨버렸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조정을 어디까지 봐야 될지 일단 지켜봐야 됩니다. 지금 다들 유튜브나 어떤 뭐 이런저런 내용들은 이제 장밋빛 일색, 일색인데 일단 지수가 꺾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지금은 분명히 조심해야 될 때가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주봉들 이거의 시가를 코스피, 코스닥이 각각 회복을 빨리 해준다면 다음에, 어, 또 빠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일단 거래량도 좀 많이 줄었죠. 예. 일단 올라갈 때 거래량에 비해서, 예, 내려갈 때 거래량이 좀 형편없습니다. 좀 지수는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일단 지켜보자. 예. 제가 계속 고만 외쳤잖아요. 근데 지금은 지켜보자의 마인드로, 예, 조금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예, 그리고 음, 종목들을 좀 보겠습니다. 일단은 특이한 걸로는 핑크퐁 컴퍼니가 이제 상장을 했거든요. 어, 아기상어의 위력이 엄청나지만, 예, 지금 주식시장이 안 좋아서 빠지는 것도 있고요. 완전히 이게 미친 장이었으면 올라갔을 수도 있어요. 이게 그 시총이 조금 아직은 비싼 감이 있는데, 어, 저도 좀 기대를 하고 있는 게 한 이만 칠천 원 정도 오면 살까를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오히려, 오히려 이런 데서 대박이 좀 날 수 있거든요. 예, 그런데 돈이 없죠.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보유하고 있는 종목 중에 아세아시멘트, 이거는 제가 딸 계좌로 에서 이제 매수를 해놨는데, 예, 증여 완료된 돈이요. 딸 계좌에서 그랬는데, 이거를 산 거는 지금 시멘트 가격이 계속 올라갈 거거든요. 지금 근데 건설 경기가 안 좋아서 별로다라고 하는데, 어, 주말에 이런저런 내용들을 보고 또 이제 그동안 생각했던 게 우크라이나 재건 시작하고 하면 또 시멘트 엄청나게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얘는 이제 환경 규제 이슈에서도, 어, 이제 그 부분을 해결하려고 이제 그 뭐죠? 그 쓰레기, 그 폐기물 가지고 이제 소각하는 그 시설을 했었는데, 이제 그게 완료가 되고 이제 그 실, 실제로 이제 그 수익성으로 돌아올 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정부에서 어떻게든 이제 추가 공급에, 아파트 공급에 대한 의지를 좀 내세울 겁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음, 이슈성으로 조금 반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장기적으로도 시멘트 가격이 올라갈 거로 보기 때문에 저는 좀 좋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가격에서 물려 있습니다. 아세아시멘트였고요. 그 다음에 어, 삼천당 제약을 하나 볼게요. 이거를 왜 봤냐면 올라갈 줄 알았거든요, 여기서. 네, 그런데 못 가고 그냥 빠지는 모습인데, 어, 이십만 이천 원 정도에서, 예, 조금 가격이 지지를 해주는 게 하루 이틀 정도 보여지면은, 어, 들어갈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여기 지금 가지고 있어요. 삼천당 제약을 물량이 많지는 않지만 가지고 있는데 추가로 더 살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십만 이천 원에. 그리고 다음으로 바이오 대장 알테오젠. 예, 알테오젠을 보면은, 어, 지난주에도 견조했습니다. 이게 그 주식이 주봉으로 보면은, 보면은, 어, 잠깐 뭐 한 삼 퍼센트 정도 빠진 걸로 나오는데, 지수가 빠진 거에 비하면 뭐 이 정도면 보시면은 코스닥 지수가, 어, 삼 점 칠팔 퍼센트 빠졌거든요. 하지만 아무리 뭐 대장주라고는 하지만 대형주, 음, 대장이라고, 코스닥 대장이라고 하지만은 개별 지, 개별 종목이 지수보다 덜 빠졌어요. 예, 바이오 쪽으로 자금이 몰려 있다는 생각이고 그걸 대변해주는 모습이라 보여집니다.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 알테오젠 가지고 있고 에이비엘바이오도 아직 가지고 있어요. 에이비엘바이오는 차익 실현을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음, 그런 상황인데, 아, 상승했어요. 정말 무섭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예, 열심히 차익 실현하고 있는데, 어, 좀 늦게 할 걸 생각합니다. <laughs> 이제 물량이 별로 안 남았어요. 리가켐바이오도 가지고 있는데 이거를 좀 기대하고 있거든요. 저는 아, 지금 리가켐바이오하고 알테오젠이 좀 터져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얘도 일단 지난주에는 좋았어요. 상승으로 끝났으니까요. 그리고 일봉으로 봐도 특별히 문제되는 모습이 없습니다. 아, 리가켐바이오 파이팅. 디앤디 파마텍도 조금, <laughs> 얘도 조금 가지고 있는데, 어, 이제 무상증자 물량이 십일월, 십이월 오일이던가? 그때 들어오거든요. 예. 어, 십이월 오일 금요일날 입고가 되는데, 지금 적은 물량을 가지고 시총을 올리기, 그러니까 지수를, 금액을 올리기 좋아요. 예, 그런 상황이고, 이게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는데, 일단 금요일에 큰 상승이, 거래량 동반한 상승이 나와줬고, 얘가, 어, 추가적으로 상승을 더 한다라면 다음 시세 또 한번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디앤디 파마텍이었고요. 그리고 음, 예, 보유 종목은 몇 개가 더 있지만 이제 여기까지만 보겠고요. 어, 관심 있는 걸로는, 아, 특이한 걸로는 제가 금을 팔았어요. 금을 가지고 있다가 얘를 팔고, 어, 다른 종목에 투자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풍산도 팔았습니다. 풍선, 풍산도 조금 가지고 있던 거 팔고 이제 위험자산 쪽으로 더 돌렸어요. 아무래도 이게 빠지는 게, 음, 위험자산 쪽이 더 베팅했을 때 많이 나올 것 같아서 그런 마음으로 했고요. 어, 에스케이 바이오팜을 이제 매수 대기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이번에 한 종목을 매수하면서 바이오팜을 제끼고, 예, 더 이상 살 돈이 없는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 국내 주식은, 어, 올인한 상태입니다. 어, 예수금이 하나도 안 남아있고요. 지난주만 해도 좀 남아 있었거든요. 음, 저는 예수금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바이오를 좋게 보고, 이거는 바이오의 거의 몰빵인 거의입니다. 그러니까 바이오 비중이 전부 다 줄었어요. 바이오가 아닌 업종 하나가 추가가 됐다는 거죠. 예, 그런 거고, 어쨌든 바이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현금도 없고, 예, 그래서 바이오에 좀 기대를 걸어보고 있습니다. 국내 주식은 여기까지 보겠고요. 다음은 해외 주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해외 주식에서는, 음, 일단은 예, 얘를 하나 종료를 하고 어디 있더라? 예, 여기 보시면은 에스앤피 오백하고 여기가 나스닥, 예, 위에가 나스닥, 밑에가 에스앤피 오백입니다. 일단은 반등을 좀 시도를 했어요. 금요일에. 그런데 주봉을 보면 음봉이 세죠. 나스닥이고 에스앤피 오백도 그러고요. 예, 안 좋은 모습이에요. 지금 금리 에이아이 거품론에다가 이제 거기에 금리를 인하를 안 할 것 같다라는 십이월, 그러니까 십이월 금리 인하가 없을 것 같다는 스탠스가 나오면서 어, 시장의 투심이 굉장히 많이 위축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되게 무섭고요. 제가 무섭다는 거예요. 저는 미국 주식 건드려 본 적이 별로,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투심자의 행운으로 <laughs> 지금 게임에 들어가는 있지만, 예, 굉장히 무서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좀 더 지켜볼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어, 손실이, 보유 종목의 손실이 날 때마다, 어, 조금씩 손실 실현을 하면서, 어, 그동안 벌어들였던 수익의 양도세를 낮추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음, 저는 거래했던 걸로는 지금 이거 SOXL, 예, SOXL, 예, 미국 반도체 세 배 레버리지를 들어갔고요. 한 삼십 불 정도에 들어갔는데, 음, 일단 포인트를 한 이십오 불 정도면 더 들어갈까 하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했던 물량보다는 조금 더 들어가서요. 한, 어, 좀 나눠서 살려고 했는데 지금 제가 생각했던 물량의 절반 정도가 매수가 된 상태입니다. 한번 쳐줬으면 좋겠는데 좀 단기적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TMC, 예, 이건 고려아연 이후로 제가 이제 그 매수가를 기준 잡았다고 여러 번 얘기했었습니다. 지금 사 점 칠 불, 사 점 오 불 정도를 기준선으로 잡고 있고, 어, 계속해서 가지고 있다가 지금 이십 일 날 추가로 매수를 했어요. 오 점 사사에. 그랬는데 떨어졌습니다. TMC 여전히 비중 제일 높고요. 어, 저는 희토류 이슈가 내년에 또 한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희토류는 다른 종목 뭐 유에스에이 그 레어스라든가 아니면 크리티컬 메탈스, 엠피 머티리얼즈 아무것도 안 가지고 있고 티엠씨만 가지고 있습니다. 네, 티엠씨만 화이팅. <laughs> 예, 그리고 가지고 있는 건 사나바이오하고 리커전 파마슈티컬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리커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에이아이하고 연관되어서 이슈를 탔을 때 같이 가지 않을까 해서 가지고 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다 이렇게 자잘한 거예요. 뭐 오 불, 사 불, 뭐 사나바이오도 삼 불 막 이러거든요. 예, <laughs> 뭐 하나 터져라 하고 있는데, 하, 내 계좌가 먼저 터질 것 같습니다. 예, 그러고 있고요. 메타바이오, 아니, 메타바이오. 메타플랫폼스를 추가로 한 주를 더 매수했습니다. 이제 두 주를 가지고 있는데요. 야, 아무리 뭐라고 해도 돈 버는 회사는, 음, 하락에 제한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도 이때 아니면 빅테크를 언제 타, 사보냐는 마음으로 샀는데 쫄리네요. 예, 그리고 오라클 여전히 가지고 있으나 손실 중입니다. 야, 오라클 빠지는 거 보니까 무섭긴 하더라고요. 이게 원래 이날 목요일 십일월 이십일 날 딱 보고, 아, 이제 가나보다 하고 이제 메타를 추가 매수를 한 거예요. 오라클을, 오라클을 보고. 그래, <laughs> 오라클을 못 사고 했는데 이거 다 말아먹었죠. 여기, 여기. 이거 센 거예요. 예. 여기에 금요일에 시가 이백칠 점 영팔 불을 오라클이 지지해주면서 올라가 주지 않는다면, 아, 추가 하락 세게 나올 것 같습니다. 무섭습니다. 다음 지지선이 없을 것 같은데 거의. 예, 지금 여기 지지선에서 버티고 있는 건데 거의, 어, 한 이 정도 선에서 지지선이 한 백오십팔 불까지 빠질 것 같거든요. 좀 무섭습니다. 예, 그러고 있고, 지금 미국 주식도 에이아이 쪽이 살아나야 나머지도 다 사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덩달아서 한국 주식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보유 종목의 비중을, 어, 현금화를 지금 시키기에는 아깝긴 한데, 아, 좀 모르겠어요. 예, 이게 한국 주식은 어, 추가 투입은 보류, 그리고 미국 주식도 보류. 예, 이렇게 결론을 내겠습니다. 지난주까지는 다 매수 매수였거든요. 예, 그러니까 물려있는 상태에서 보류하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예, 일단은 그렇고요. 음, 아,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게 저는 한국 주식, 미국 주식 전부 다 추가 매수를 해서 어, 달러 예수금은 조금 남아있는 상태고요. 전체 달러 어, 관련된 투자금의 한 예수금 비중이 한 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전체 계좌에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고, 예, 원화는 예수금이 없습니다. 부족해가지고 달러에서 원화로 환전해가지고 오히려 더 샀거든요. 예, 그래서 달러 <laughs> 예수금이 줄어들, 줄어들 정도로 그 투자를 했는데 한국 주식에 대한 기대감이 저는 더, 더 높습니다. 환율이 음, 더 빠지겠어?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물개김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